좋아 좋아 좋아. 아, 말리조님 이거 아 이거 이거 할 바에 차라리 그거 하는데. 아, 토티백 사구나. 이거 형님, 이거는 어차피 형님 스킵하면 바로 뜹니다 형님. 오 맞죠 형님? 아, 이건 기다릴 필요 없어. 오 뜨죠 형님. 음. 제가 말했죠 형님. 음. 이런 거는 그냥 그 스킵하면 오가 떠요 형님. 음, 저런 거 기대하면 안 돼. 오히려 내가 기대를 하게 되면 오히려 안 떠. 어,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띵크 없이 까야 돼. 어, 아무 띵크 없이. 사십, 삼십팔억, 삼십팔억에다가 뭐 벌써 삼십팔억에다가 아까 이백억 원하는데, 아니 그러면 제가 이백억 말고 혹시 오백억 되나요? 아, 펠리스 포르투갈. 이게 팔십은 모두 개봉 안 된 것 같아요 여러분. 맞죠? 아니 아까 한 장씩 까봤는데 안 떠. 그러니까 차라리 모두 개봉 해가지고 그 위에 있는 저 혼란 이런 거 하나 떠야 돼 여러분들. 저 음바페. 아, 로드리? 아, 로, 로드리면 잠깐만 삼억 칠천. 로드리 원 플러스 두 개. 오, 그렇지. 만에 그렇지. 아, 여기가 아깝다 여기가. 아, 꼬레야. 아, 음. 요거 나쁘지 않습니다. 아, 요거 나쁘지 않아요. 내가 그래서 오백억 가능하다는 거야 여러분들. 금카가 뜰 수 있기 때문에. 메시! 메시 비쌉니다 형님. 메시 왜 이렇게 싸지냐? 야, 메시 왜 이렇게 싸 여러분들? 아니 메시 왜 이렇게 싸 형님? 어, 아니 잠깐만 형님, 여기서 원하는 거 요건가요?
이게 아주싸 주싸 주싸 왜냐면
요거? 나 저거 떠! 음, 요거 모두 개봉하면 중간에 뜨기 때문에 형님. 자, 일단 비비 비비 노잼.
시티유님 한 개 아주싸 주싸 주싸 왜냐면
아, 비비는 노잼이야. 나가, 나 필요 없어. 자, 엘에이!
메시상도 나한테문이야.
아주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스킵! 안 뜨네요. 투스백이. 일단 엘에이 두 장 게이드. 어, 엘에이 두 장. 엘에이 두 장 게이드. 어, 엘에이 두 장 일단 게이드. 자, 일단 제라드 십육억, 러시 십오 게이득이죠? 형님? 게이득입니다. 자, 십육억 이천에다가 그럼 밑에 러시까지 십오 천. 비피 상자 두 장 까고, 자, 요거 오억 오천에다가 팔억까지. 우리는 근데 요거 한 장 먼저 깐 다음에 어 설마 진짜 팔 번 드사이! 이거 비싸잖아. 요거야 여러분들. 아, 삼십일억 오천. 요거야 요거. 음. 제가 아까 그 아직 배가, 배가 고프다 했죠 여러분들? 아직 배가 고픕니다. 아, 아직 배가 고파요. 아직 배가 고픕니다. 우리는 그 먼 산. 아, 엘에이치 보아텡 나가, 필요 없어. 나가. 망했으니까 나갔다가 나갔다가 올까기.
아, 노이어? 아, 까비 까비. 아, 음바페 이런 거 하나 떠야 되는데. 노이어 형님, 노이어. 노이어 금이. 오! 토티 세 장! 형님, 토티 세 장. 오, 토티 세 장. 딱 라인 보고 가는 거야, 이거는. 이때 요거 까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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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요거 까고. 형님 뭐 원하시는 선수 있나 혹시 여기서? 아, 이거 그냥 까자. 어차피 나는 호날두 뽑으니까. 어. 어차피 나는 호날두를 뽑으니까. 어. 아! 혼란. 아, 혼란, 혼란. 혼란 얼마지? 사억 사천오백만 원. 아, 까비, 까비, 까비. 빨간불. 음. 빨간불 좋습니다, 형님. 빨간 좋아요. 빨간불 좋아요, 좋아요, 형님 지금. 또 엠씨인데? 십 번! 마테스! 와! 야, 형님! 엠씨가 벌써 두 장이, 형님. 엠씨가 두 장, 엠씨가 두 장. 어, 와, 야, 대박인데 이거 진짜? 아니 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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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인데, 대박인데? 아니 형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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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인데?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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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비. 지금 기가 막힌다, 형님. 어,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형님. 재물 바치고 필요 없어. 어, 리디거 일삼오. 자, 지금까지 얼마인가요, 혹시? 지금까지 얼마인가요? 팔십만, 팔십만 현재. 팔십만 원. 지금까지 얼마인가요, 혹시? 비피 오십오. 예? 벌써 이백억 넘었다고? 이백이십칠억이요? 여기서 호날두 뽑은 다음에 여기서 유벤투스의 오우! 아, 까비. 음바페. 형님, 음바페 이십억. 응. 이 등, 이 등. 어? 왜 이렇게 싸지냐 이거? 아, 다시 올라갔어. 다시 올라가는 중. 어, 다시 올라가는 중. 어, 십삼억. 마지막! 제가 아까 오백억 뽑은다 했죠? 시우씨님. 여기서 굴리트 칠카. 마지막! 굴리트 칠카! 가 아니, 굴리트 아닌데? 잠깐만, 누구지? 아, 베르토? 어, 얼마지? 아, 너무 너무 싸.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나 굴리트 기대했는데 베르토 칠카 형님. 어, 육십일억 칠천만 원. 음, 삼백억 다 했어. 제가 아까 삼백억 뽑는다 했죠? 어, 삼백일억. 제가 아까 삼백억 뽑는다 했죠, 형님. 어, 삼백억. 아니, 형님, 삼백억 뽑는다 했죠, 제가. 음.